안녕하세요. 이민경 행정사입니다. 오늘은 외환을 송금하거나 인출하는 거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. 어, 해외에서 한국으로 돈을 보내오는 경우, 또 한국에서 해외로 돈을 보내는 경우, 어, 이렇게 우리가 A라는 국가에서 B라는 국가로 사람이 이동을 할 적에 입국 절차가 필요하잖아요. 마찬가지로 어, 돈이 A라는 국가에서 B라는 국가로 이동을 하기 위해서는 외환관리법에 근거해서 어, 입출 절, 입금 절차, 출금 절차를 정확히 밟, 밟아야 어, 그 돈이 내 돈이 될 수 있습니다. 내가 어, 그거를 경, 그 돈을 갖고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돈이 될 수 있는 것이지, 단지 내가 송금을 했다고 해서 바로 찾아서 쓸 수 없는 게 이제 외환의 특징입니다. 그러면 이제 이와 같이 외환에 있어서 까다로운 절차를 하는 이유는 불법 자금인지 아닌지, 세금은 적법하게 냈는지, 이 두 가지를 파악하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절차와 서류가 요구되는 것이다. 이렇게 이해하면 되실 겁니다. 제가 이제 입금과 출금의 케이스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저한테 상담이 들어왔던 이제 두 가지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입금에 있어서는 해외에서 어, 대한민국으로 송금을 해서 어, 출금을 해야 되는 케이스는 해외에서 삼억 원을 어, 귀중품을 판매해서 얻은 소득을 한국에 보내기 위한 케이스였고, 또 한, 어, 출금에 있어서는 이제 송금에 있어서는 한국에서 십만 불을 어, 이제 해외에 거주하고 있는 자제에게 보내기 위한, 생활비로 보내기 위한 목적, 어, 두 가지였습니다. 그 사례를 갖고 이제, 어, 절차와 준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, 이제 일단은 대한민국에서 해외로 외화를 송금할 때는 이제 액수에 따라서, 어, 또 목적에 따라서 서류가 달라집니다. 액수의 가이드라인은 오천 달러, 오천 달러를 초과해서 십만 달러, 십만 달러를 초과해서, 어, 그 이상의 액수, 또 오만, 음, 어, 아, 오만 달러를 넘어서 그 이상의 액수, 그 다음에 오만 달러를 개인의 입장에서, 어, 초과한 경우, 이렇게 구분이 될 수 있습니다. 오천 달러까지는 자유롭게, 어, 송금을 할 수 있는 오백만 원, 그러니까 그 다음에 오천 달러를 초과해서 십만 달러, 일억 원 그 구간에 있어서는 거래 외환은행을 지정해야 되고, 어, 그 증빙 서류 없이도 이제 최근에는 십만 달러까지 송금이 가능한 걸로 약 변경은 됐습니다. 그리고 일만 달러가 그 이후에 일만 달러 초과할 때마다 국세청에 자동 통보가 돼서 그 출처를 확인하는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. 그 다음에 이제 일억 원 이상, 십만 달러 이상이 이제 됐을 경우에는 그 목적에 대해서 상세한 제출 필요 서류가 필요합니다. 자, 유학비냐, 생활비냐, 증여냐, 투자냐. 아, 그래서 바로 이 구간에 있어서, 어, 이민경 행정사가 각각에 대한 목적을 상세히 설명하는, 어, 이제 소명서를 작성해 주는 일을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. 일만 달러, 십만 달러를 초과했을 때 구간별로 하는데 개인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오만 달러만 넘어, 넘어도 송금 목적을 소명을 해야 된다는 사실, 어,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그 송금에 있어서는 개인 송금자냐 법인 송금자냐에 따라서 또 제출 서류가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액수에 따라서 또 목적에 따라서 개인이냐 어, 법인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진다는 거, 어, 그와 같이 입증할 수 있는 서류를 정확히 제출해야 된다는 사실을 유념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이런 경우에 반려가 되는 경우, 어, 이, 그 해외 대한민국에서 해외로 송금을 하지 못하도록 반려가 되는 케이스는 자금 출처가 불명확한 경우, 그러니까 돈의 흐름을 정확히 명시해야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증빙 서류, 송금을 하는 목적을 또 증빙을 해야 되는데 그 목적이 정확하지 않은 경우, 또 돈을 받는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? 그 수취인에 대한 정보가 불명확할 때, 이와 같은 것을 신고하지 않, 않았을 경우, 또 신고한 서류들이 허위로 작성됐을 경우, 이럴 경우 바로 반려가 됩니다. 이게 이제 여기까지가 송금할 때 대한민국에서 해외로 송금하는 케이스로 설명을 드렸고, 반면에 해외에서 대한민국으로 외화를 입금하는 경우, 그럴 때도 이제 그 가이드라인이 있는데, 어, 만 달러 이하, 또 일만 달러에서 오만 달러 사이, 또 오만 달러를 초과한 경우, 그래서 이제 저한테 상담을 한 해외에서 어, 귀중품을 판매해서 국내에 들여오고 싶은 돈이 삼억이었다. 이거는 이제 고액에 해당되는 경우에 해당되겠죠. 어, 이럴 경우에 이제 자금 출처, 삼억의 출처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. 그 다음에 그 삼억을 대한민국에 보내는 목적, 사용 목적이 뭐냐. 또 이 삼억 원에 대해서, 어, 해외에서 수익을 창출했을 때 그에 따른 세금 관계는 정확히 지불을 했는지 이와 같은 서류가 필요한 겁니다. 그래서 만약에 그 목적에 필요한 서류가 해외 근로소득이다. 그러면 고용계약서, 재직증명서, 급여, 급여명세서, 뭐 원천징수영수증 이런 게 필요하겠고, 사업소득 및 판매소득이다. 그러면 상호간에 계약했던 거, 물품 판매 증명서류, 사업계획서, 야, 사업자 등록증 이런 것이 필요하고, 증여 상속이면 증여계약서, 상속증명서, 또 가족관계 증명서, 해외 세금 납부 증명서, 또 투자가 목적이다. 그러면 투자계획서, 수익금 내역서, 해외 금융기관의 발행 증명서, 이렇게 해서, 어, 이렇게 입금을 해외에서 대한민국으로 입금을 할 때 절대 유념해야 될 거는 이제 반려되는 사항들이 어떤 경우냐, 자금 출처를 정확히 어, 입증하지 못하는 경우, 불법 자금으로 의심되는 경우, 입금 계약서가 논리적이지 않은 경우, 그리고 그 수익에 대해서 세무관계가 해결되지 않은 경우, 어, 위장거래, 명의를 차용한다든가, 예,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됐을 때는 해외에서 돈, 들어온 하, 어, 돈을 인출할 수 없는 결과가 됩니다. 그래서 그렇다면 이민경 행정사가 이와 같이 해외 외환의 이제 송금, 입금, 출금 뭐 이런 과정에서 도와드릴 것은 바로 송금 목적 소명서를 작성해드리고, 송금 계획서, 자금 출처 확인서, 또 외화 입금 계획서, 사실증명서, 뭐 자금 출처 소명서, 이와 같이 이제 난이도가 높은 문서와 그 난이도를 높은 문서를 작성함에 있어서 입증 자료는 과연 무엇인지를 가이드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, 어, 국내에서 해외로 송금한 돈을 해외에서 정상적으로 인출할 수 있고, 해외에서 송, 대한민국으로, 어, 입금한 것이 또 대한민국에서 정상적으로 출금이 돼서 경제활동에 사용될 수 있는 외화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이민경 행정사가, 어, 도와드리는 일입니다. 여러분 관심 갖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.